네, 안녕하세요. 엠비언트 라이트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대전 천안지사입니다. 오늘 작업한 차량은 스포티지 차량으로 시공하신 제품은 SE 버전 2를 시공하셨습니다. 저희한테 시공 의뢰를 주시면 기본으로 들어가는 라인, 전면부, 그리고 도어 라인, 이렇게 두 포인트 들어가며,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순정 라인이 있는 자리로 지금 기존 LED를 탈거하고 저희 LED가 삽입되었고, 도어 라인 또한 매립 방법으로 시공이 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추가 옵션으로 지금 도어 스피커 라이팅, 전면부 라인 추가, 그리고 조그 다이얼, 그리고 순정 기어 라인 광량업을 진행하셨습니다. SE 같은 경우 여러가지 기능들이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공조기 온도를 조절하면 온도를 낮추면은 파랑, 높이면 빨강으로 ambient가 세레모니를 하게 됩니다. 다음 기능은 후진시 전체 오프 기능인데요. 기어가 후진에 들어가게 되면은 ambient가 전체 소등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기능은 저희가 별도로 부착해드린 버튼이 하나 있는데요. 이 버튼을 한번 누르시면 사운드 모드에 진입이 가능하시며 노래 베이스에 맞춰 ambient가 움직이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마치 승리한 것처럼 겁내지 않고.
한 번 더 누르시면은 둔감한 모드에 들어가게 되며, 한 번 더 누르시게 되면은 원래 설정된 색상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 버튼을 3초 동안 누르시면 10컬러 모드에 진입이 가능하신데요. 10컬러 모드는 단색 색상으로 여러 차례대로 색상을 보여주는 모드입니다. 보시면은 지금 초록색에서 다음 색깔로 넘어가면서 빠르지 않게 변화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시 돌아가실 때에는 3초 동안 눌러주시면 설정된 색상으로 넘어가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 순정 연동으로 작업이 되었기 때문에 색상 변경과 밝기 조절 방법은 자동차 셋업에 들어가셔서 차량 라이트에 들어가시면은 실내 모드 조명 항목에서 밝기와 색상을 모두 조절 가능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스포티지 차량 SE 버전 2를 설명드렸는데요. 시공 문의나 예약 관련 문의는 상담 배너를 통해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운전의 즐거움을 주는 엠비언트 라이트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대전 천안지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